이천이십삼 감성돔 치어 방류 행사가 지난 오월 이십오일 부산광역시 사하구 다대동 낫개항에서 진행됐습니다. 부산광역시 낚시협회, 사단법인 한국낚시협회, 사단법인 한국프로낚시연맹이 주최 주관하고 부산광역시, 부산광역시 사하구, 부산광역시 수산자원연구소에서 후원한 이날 행사에는 각 단체 및 기관 관계자 오십여 명이 참여해 우리 바다를 더욱 풍요롭고 건강하게 만드는 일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날 다대포 앞바다에 방류된 감성돔 치어 사만 미는 부산광역시 수산자원연구소에서 직접 산란, 부화, 생육시킨 체장 오 센티미터 전후 어린 물고기입니다. 부산광역시 수산자원연구소 연구개발팀 신대식 팀장님은 지난 봄 내내 특별 관리해온 개체다. 환경 적응력이 뛰어난 데다 먹이 활동까지 왕성하게 하는 크기라 방류 시 생존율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낫개항 수변공원에서 개회식이 열렸습니다. 개회식은 감성돔 치어 생존율을 조금이라도 더 높이기 위해 불필요한 순서를 모두 생략하고 최대한 간결하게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를 주최 주관한 삼 개 단체 단체장들은 인사말에서 바다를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치어 방류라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짧은 개회식 후 본격적인 치어 방류가 이루어졌습니다. 감성돔 치어 사만 미는 육상 방류와 해상 방류를 통해 낫개 바다에 풀어졌습니다. 치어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 육상 방류를 최소화했으며 전체 사만 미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해상 방류를 통해 낫개 바다의 일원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행사 이모저모 보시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부산광역시 수산자원연구소의 후원으로 감성돔 치어 사만 미를 방류를 합니다. 먼저 그 지난 약 봄부터 지금까지 치어를 기르기 위해서 노력해주신 부산수산자원연구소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어, 함께하기 위해서 다대 오천 개 옥, 옥승석 계장님, 어촌계장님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하구청에서도 또 관계자분들 오셨는데 부산광역시 낚시협회 회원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낚시협회 박창윤 의원님 비롯해서 회원분들 잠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프로낚시연맹 회원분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분 더 소개하겠습니다. 부산수산자원연구소 신대식 팀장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 오늘 화창한 날씨 속에 에, 한국낚시협회 김오영 회장님 그리고 어, 프로낚시연맹 박동수 회장님 같이 오늘 치어 방류 행사를 하게 되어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에, 오늘 방류하는 치어가 많은 치어가 어, 성체가 돼 가지고 어, 돌아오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바다 식목일 오월 십일이 에, 바다 식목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십이 년도에 바다 식목일이 제정되어서 국가기념일로 해서 각 단체에서 바다 정화 청소도 하고 어, 치어가, 치어가 들어가서 잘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어, 만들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 오늘 방류하는 치어가 그런 환경 속에서 잘 자라기를 바라면서 간단하나마 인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반갑습니다. 우리 전국에서 또 많이 오셨네. 우리 한국 프로연맹 우리 회원들도 많이 오시고, 그 치어 방류 행사를 우리 부산에서 늘 하는데 정말 부산은 굉장히 복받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 우리 낚시의 도시 부산 늘 매년 이렇게 치어도 저희도 공급받아서 하는데 다른 지역에서 굉장히 부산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매년 치어 방류하는데 그 뜻을 모르시는 분들은 부산에서만 하지 말고 호남에서도 와서도 하고 저 서해안도 좀 와서 하라는데, 얼마 전에 그 해수부의 그 행사가 있을 때 부산 지자체에서 치어를 키워서 부산 지역의 활성화를 위해서 하는 치어이기 때문에 부산 지역을 떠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전국적으로 다 치어 방류를 활성화 못 시키니까 해수부가 나서서 전국적으로 다 항구마다 그 치어 방류할 수 있는 사업을 좀 집행해 달라. 바다의 고기가 다 회유를 하니까 정부가 나서서 일시적으로 하지 않으면 지자체별로는 잘 안 하니까 그래 협조달라 했는데 부산은 오랜 세월도 이렇게 해주셔서 수산자원연구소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매년 이 부산에 치어 방류를 해서 낚시인들이 즐거운 낚시가 될 수 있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모처럼 내려왔더니 여러분들 반가운 분들이 많네요. 오늘 방류하는 치어가 무럭무럭 자라서 어민 증대 사업과 우리 낚시꾼들의 손맛 그리고 행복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협회 화이팅!
한국 프로낚시연맹!
와.
자, 배 타고 빨리 나갑시다. 배 엔진 걸어가지고.
야, 빨리 타세요. 망, 망을 그냥 담궈라, 그냥.
네네, 저 여기 있어요. 네. 아, 그물채로. 한 세네 분이서 그물채로 보이시죠? 천천히 천천히. 자, 어, 고기 안 남도록. 다 들어가네. 어, 이거 뭐야?
와, 예, 야, 한 마리도 이렇게 예, 떠오르는 개체 없이 자, 모든 감성돔이 헤엄쳐서 살아서 바다로 돌아갔습니다.
자, 허리, 허리 뿌리고, 뿌리, 뿌리, 하나, 둘, 셋. 천천히, 천천히.
자, 그물채 보세요.